짠! 완성! 방금 반죽 냉장고에서 꺼내면서 여기 짤주머니 안에 넣을 때 녹차 초콜릿 살짝 중탕해가지고 이렇게 믹스해서 같이 넣었어요. 중간중간 보이시죠? 이건 초콜릿이고 이거는 반죽입니다. 그리고 초콜릿 청크를 나중에 위에 장식을 할 건데 청크가 양이 조금 부족해서 스틱으로 된 초콜릿이 몇 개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같이 이렇게 조금 더 넣었어요.
마들렌을 구워서 꺼내봤는데요. 보이시죠? <laughs> 이유를 진짜 모르겠어요. 이유가 뭘까요? 진짜 예전에는 그냥 대충 쑥쑥 만들어서 해도 잘 됐거든요. 그래서 마들렌은 되게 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레시피를 다른 맛을 하고 싶어가지고 조금만 바꿔도 마들렌은 이렇게 실패를 하더라고요. 일단 이것도 잘 보고 따라하긴 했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좀 원인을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맛은 보지 않았지만 컬러 같은 것도 좀 많이 나왔고, 그 마들렌은 배꼽이 이렇게 뽕긋 올라오는 게 중요한데 배꼽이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다음에 다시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틀에서 꺼내면서 몇 개 먹어봤는데 모양은 이래도 되게 맛있어요. <laughs> 진짜로. <laughs> 예쁘다.
이거 뭐야, 인스타 찍어서 올려, 이런 것도 찍어서 올려주시는 분들 취직했어?
코안이 예뻐.
네. 지난주 처음 나왔거든요.
진짜 원래 거랑 좀 다르게 생긴 거죠? 예쁘다.
이거는 세대에 15,000원. 한 봉지에 3대 들어가 있어요.
예쁘다. 이걸 다 버려야 되면 진짜 아깝겠다. 스위트피도 많이 남았었어요, 지난주에. 진짜 큰일이다. 이 색 진짜 예쁘다. 이 색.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꽃시장이 텅 비었습니다. 큰일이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출근해가지고 아직 목소리가 좀 잠겼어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정말 추워가지고 지금 한겨울 니트랑 다시 이 스타킹이랑 다시 다 꺼내 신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추워요. 오늘은 초급반 수업이 있는 날이고요. 이제 수업 열심히 하고 나중에 또 영상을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My head it is rainy. Then I will forget to tell you maybe. 낭만에 갇히기 전에 죽게 날 좀 내버려둬. But you still walk through my night. My It is rainy.
퇴근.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사실 3월도 됐고 어디 좀 놀러 가고 싶은 마음이 계속 요즘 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옷이라도 봄옷을 한번 입어봤어요. 이거 제가 작년인가? 작년에 아울렛 갔을 때 샀던 옷인데요. 작년에 제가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봄에는 꼭 입어보려고 일부러 챙겨 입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얇은 리넨으로 된 이런 블루종 같은 건데 되게 예쁜데 제가 안 입었더라고요. 이건 아떼 제품이고 오늘 청바지에 운동화도 아떼 제품인데 제가 일할 때 불편한 거 잘 못 신는데 이거 진짜 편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신고 있습니다. 오늘은 초급반 수업이 있는 날이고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간식도 조금 더 사놓고 이제 난로도 피우고 이제 그렇게 수업 준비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인사할게요. 안녕. 오늘 수업에 사용할 양귀비들인데 너무 많이 안 펴가지고 지금 거의 개화 못한 아이들은 제가 조금 쉽게 개화할 수 있게 이 껍데기를 제가 까줄 거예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쉽게 이렇게 제거하실 수가 있고, 아예 하나도 안 까진 아이들이 좀 어려운데 이렇게 완전히 안 까진 아이들은 여기 이 절단면이 있는 부분, 입을 살짝 벌리고 있는 이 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짝 벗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벗겨주고 나면 한 1시간에서 2시간 이내에 이렇게 활짝 피워줍니다. 이게 한 30분 전에 까놓은 아이예요. 양귀비는 시장에서 이렇게 다 봉우리인 아이들을 사오면 이 안에 어떤 컬러가 있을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보이지 않는 컬러는 약간 복권 사듯이 안에서 뭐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요. 화이트가 나왔습니다. 화이트가 제일 안 나와요. 이 오렌지 컬러가 제일 많이 나오고 얘가 제일 드물고 그 다음에 이 피치 컬러가 또 진짜 드물어요. 이게 진짜 잘 안 나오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퇴근. 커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스크 착용하고 포장만 하러 가고 있어요. 우와. 커피 맛있다. 짠.
Sometimes I'm happy, sometimes I'm blue. My disposition depends on you.